자, 여러분 얼마 있으면 대통령 선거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좌우지간 국가를 생각해서 투표를 하시면 좋겠죠. 그죠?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저는 약간 세뇌가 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쓸데없는 얘기라는 거, 의미 없는 얘기라는 거 자꾸 이렇게 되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정치에 관심이 많은 편이고요. 이렇게 정치에 관심이 많아야지만 민주주의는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반대로 정치적 관심이 거의 없는 일본이라든가 또는 유럽 각국들을 보면 제가 가도 답답하기 그지없고 역시 국민에 의한 감시 기능이 굉장히 도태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정치를 하는 사람이 대정치에서 민중의 대변자로 나서는 게 아니라 그들만의 잔치와 그들만의 계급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건 굉장히 바람직하지 못하죠. 우리가 이제 이런 속도로 나가면 전 세계에서 믿을 수 없는 만큼 작은 나라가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영향력을 가지고 정말 좋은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으면 그때는 이 권력과 정말 권력의 기층인 민중이 분리가 돼버리고 그렇게 해서 어떤 선을 넘으면 그 다음엔 그 권력이 혼자 걸어가는 걸 이걸 바로잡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옛날에 저도 학생운동이 굉장히 심했던 그 한 복판을 걸어온 사람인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오히려 나라가 혼란스러울 망정 국민들이 이 정치적인 생각을 하고 국가 운영을 생각해서 불만을 마음 놓고 얘기하고 끝끝내 그 시정을 강요할 수 있는 그런 패기와 열정이 그 나라의 이 신선함을 유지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 비교해 보면 그렇고요. 여러분 일본의 상황을 보십시오. 일본은 무조건 누가 일본은 요즘 어떠냐고 물어보면 기본 매너가 아, 평화롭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この頃日本はどうですか? 요즘 일본 어떻습니까? 그러면 日本は平和ですよ. 그러면 일본은 평화스럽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다 와 웃죠. 그것은 굉장히 자조적이고 슬픈 이야기입니다. 전혀 일본은 평화롭지 않고 엄청나게 침체되어 있고 그 침체된 것은 30년간 지금 뻗어나가지 못하고 있고 바로 30년 전에 전 세계 약 2위를 할 때 그때 일본은 말이 2위이지 사실상 제조업이라든가 이런 분야는 거의 세계 1위를 했었습니다. 독일과 비슷하고 매출은 독일보다 많고 뭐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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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 보니까 전자산업은 일본의 전자산업 지금 없죠. 뭐. 없는 것보다는 거의 반도체, 휴대폰 이런 쪽은 IT 이런 쪽은 전부 다 대한민국 기업 때문에 망했다고 이를 갈고 있죠. 근데 이를 갈아도 소용이 없어요. 이빨은 간다 그래서 새 이빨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이빨만 아프지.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일본의 이 바다 해양 국가 일본의 절대 강한 분야라고 얘기했던 조선 분야 없어졌어요. 이제 만들긴 만들지만 우리하고는 게임이 안 되고 우리는 전 세계 LNG 선박 같은 것은 뭐 완전 휩쓸고 있잖아요. 하나하나 비교해 보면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비교할 게 없습니다. 뭐 나이컨, 니콘이죠. 니콘, 그 다음에 뭐죠? 그 캐논 이런 그 카메라 분야가 있는데 광학 분야는 그 이 독일 이후에 지금 일본이 상당히 발전을 시켰죠. 그래서 올림포스부터 시작해서 광학 메이커들이 많이 있는데 안타깝게도요. 전에 일본의 수상이 와서 No Japan 막 떠드는 한국 사람들 근처를 지나가다가 기자들이 막 사진 찍는 걸 보고 당신 지금 일본 카메라로 사진 찍으면서 뭘 그러냐고 빈정된 적이 있는데 제가 동해안에, 여러분도 똑같은 경험인데 동해안에 가봤더니 과거 같으면 정말 부자들은 독일제 라이카 카메라를 가지고 있고 보통 사람들은 다 캐논, 아사히 펜탁스, 또 미놀타, 니콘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요새는 다 그냥 다 휴대폰이죠. 뭐 휴대폰. 그것 때문에 일본의 카메라 산업이 지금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밖에도 최근에 급격히 성장한 방위산업 분야가 있죠. 완전 첨단은 아니지만 여전히 중요한 자주포라든가 탱크, 그 다음에 이제 훈련기로부터 시작해서 공격기로 이어지는 전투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유도무기 분야, 뭐 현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 높은 이 가파른 기울기로 지금 매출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하고는 비교가 안 돼서 아직도 지금 딱 비교하면 일본은 인구도 훨씬 많고 그 다음에 이 경상수입으로 부동산 등등의 해외 임대료 등이 워낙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럭저럭은 살고 있지만 이미 대학 신입 회사원들의 월급이 우리보다 싸졌고 그게 사람이 없는데도 싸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면 회사가 줄 돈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건전하게 보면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되게 시끄럽지만 아마 윈스턴 처칠이 그 말을 했을 텐데 민주주의는 가장 비효율적이고 시끄러운 제도이다.
그러나 유일한 제도이다. 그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민주주의는 시끄럽기 때문에 기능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면서 또 한쪽으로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서 또 참정권이 확보된 때는 꼭 가서 투표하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뭐 부질없는 말씀이었고요. 간단하게 이번 학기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목이 건축방재인데 이게 좀 애매하게 된 것이 이 건축방재의 분야가 뻔하잖아요. 뻔하다 하더라도 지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건축방재 분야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건축방재는 화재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진도 있고 풍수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지진 또는 풍수해 이런 자연재난에 대해서는 얘기가 좀 다르지만 이 화재에 대해서는 이게 우리가 주로 소방과 얽혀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필요하면 지진 풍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주로 지금 여기에 많은 구성원들이 종사하고 있고 관심 갖는 분야가 화재에 대한 거고요. 화재라는 것은 소방이 예방에 개입하는 분야입니다. 이렇게 소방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이 중에서 예방에 개입하는 분야가 있고 대응에 개입하는 분야가 있는데 예방 대응에 보통 다 개입하는 것들이 화재고요. 대응에만 개입하는 게 주로 뭐예요? 지진, 풍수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소방법규 중에서 소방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내준 법규는 있지만 건물에 있는 사람들을 지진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건물의 지진 안전 구조, 건물의 내진 구조는 소방이 법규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예, 그건 건축이에요. 건축. 그렇기 때문에 건축, 이제 이런 법규 구조는 또 건축에 있어서의 각 파트의 구성이나 또는 피난 및 건축물 피난 및 방화에 관한 규칙의 항목에 대해서 법제적인 이해가 필요한데 우선 말씀드리면 소방 분야에서 예방과 대응에 가장 많은 미션, 임무를 할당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화재이다. 그러면 여러분 소방에서 왜 대응과 예방도 다른 재난 종류가 아니라 화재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할당을 하냐고 물어보면 그만큼 화재가 치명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 굉장히 치명적인, 치명적이란 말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critical이란 말도 있고요. 굉장히 critical하다, critical하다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렇게 치명적일 정도로 무섭다 할 때는 일반적으로 쓰는 말이 뭐가 있냐 하면 lethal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거 좀 생소하다고 보시는 분 계실지 모르지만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 말이거든요. 이건 반드시 특히 동물 얘기할 때 굉장히 치명적인 동물은 다 lethal이라고 말하는데 요거는 꼭 한번 오늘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화재라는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열, 충격, 급격한 오염 이러한 인자를 다 그 치명적인 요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불 때문에 죽잖아요. 그죠? 또 화재로 인한 붕괴가 시작되면 또 깔려 죽잖아요. 그죠? 또 발생된 유독한 가스에 의해서 그 가스도 대부분 다 CO 가스가 산소를 잘 빨아들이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죽는 거죠. 그죠? 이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고 화재 공간에는 불이 타면 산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죽는다. 이렇게 질식이란 말을 무산소 이거하고 연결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무산소로 질식을 시키려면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비교적. 그 전에 물론 기절을 하죠. 기절을. 산소가 못 들어가니까. 그러나 사망하는 데까지는 굉장히 산소 농도가 낮아야 돼요. 어느 정도 이상 낮아야 되냐 하면 제가 직접 체험한 바에 의하면 적어도 농도 10% 이하의 산소가 돼야 그때부터 사람이 영 피곤해지기 시작하고 8% 정도 이하로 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어찔어찔하면서 쓰러지는 단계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최근에 그 열폭탄 중에서 진공폭탄이라는 게 있어서 우크라이나에서 썼나 어쩌나 모르겠지만 이 굉장히 고열에 이 열방출을 시켜서 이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산소를 전부 다 연소 반응시켜 버리기 때문에 이 순식간에 상당한 지역에 거쳐서 산소가 우선 소모돼 버리니까 병사들이 팔이 잘라진다든가 파편에 의한 부상을 입어서 죽는 게 아니라 다 질식으로 죽게 만드는 포탄을 전장에 배치하고 효과적으로 쓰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어쨌든 산소가 없어서 완전히 막히려면 이 정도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 정도 이하의 공간은 화재 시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존재하지 않냐 하면 대개 한 14% 이하로 내려가면요, 불들이 다 거의 다 꺼져요. 12% 이하로 내려가면 정말로 거의 속불까지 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거의 탈 거 다 탄 상황이 되어버리거든요. 탈 거 다 타는 상황이 될 때까지는 이번엔 열로 죽지, 그때까지 사람이 그 안에 버티고 있으란 법이 없기 때문에 죽음의 경로가 서로 모순이 돼요. 그래서 대개 사람들이 죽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처음에 확 flashover 올라갈 때 죽게 되는데, 이 flashover 올라갈 때 사망에 이르게 되는, 열에 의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구간이라는 것은 그때는 산소의 농도가 그렇다고 해도 산소의 농도가 초기 상태에선 상당히 남아있고 아까 말한 14%를 넘어서니까 얘가 이렇게 연소하게 되는 거거든요. 마지막에 거의 다 연소되면 이제 산소 농도 확 떨어지죠. 그리고 좀 이따 환기가 되면 보충이 되지만, 그래서 이와 같이 이 화재는 이 산소가 없어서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것도 없진 않겠지만 그보다는 산소가 16%, 17% 이렇게 충분히 존재를 해도 일산화탄소가 함께 존재해서 일산화탄소는 1%만 있어도 사람의 헤모글로빈의 산소보다 먼저 채택이 되기 때문에 사람을 질식에 이르게 하는 그런 독성 가스입니다. 이건 뭐 가스는 자세한 거 설명을 해드릴 기회도 있겠지만 안 해드려도 여러분들이 아실 것이고, 그래서 화재는 이와 같이 지진 풍수해보다 발생 확률이 훨씬 높고, 이건 확률, 일단 발생하면 치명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렇게 치명성이 커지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결국은 어떤 모든 요인으로부터 사람을 안전하게 지킨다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거는 전부 다 법으로도 제어를 해야지 되고 또 법만으로 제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사고 나는데 만약 자동차의 안전도를 전투기 수준으로 올리자 또는 여객기 수준으로 올리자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안전해져요. 그렇지만 여객기 수준을 올리는 순간 자동차 회사 다 망한다고 봐야 됩니다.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서 일반인이 이용할 수 없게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세상에는 경제 성장에 맞물려서 적절한 수준으로 법규가 강요가 돼야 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샌프란시스코라든가 런던에 대한 걸 들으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불이 나면 깜짝 놀라서 사람들이 법규를 막 만들어요. 좀 이따 보면 자기들이 지킬 수 있는 법을 대량으로 생산해서 스스로의 목을 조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사고가 날 때 나더라도 평상시에 살고 봐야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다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스스로 만든 법규를 다 다시 폐기 처분을 해요. 이게 법규 선진국이라고 말했던 미명기부터 현대 법규를 만들어간 영국, 미국, 유럽의 역사입니다. 그 중심에는 화재에 대한 규제가 있어요. 규제를 만들었다 지들이 폐기시키고. 그래서 법규는 늘 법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도덕과 법규나 마찬가지인데 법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인간 스스로에게 양심에 맡겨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양심까지 법규를 전부 한다고 하게 되면 그때는 일상생활이 꽝이 되는 거죠. 책상도 쇠로 만들어라. 의자도 쇠로 만들어라. 전기 쓰지 말아라. 냉동식품 갖다 줄 테니까 해동해서 먹고 살아라. 먹고 살고 사고가 안 나지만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거죠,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화재 부분은 확률이 높고 또 법규만으로 도달할 수 있는 부분에 한계가 있지만, 그러니까 법규를 잘 만들어서 운영해야 되고, 나머지 법규로 끝내지 못하는 부분은 개개인에게 맡겨서 안전에 대한 사람들의 가치관을 잘 유지하면서 한편에서 어떻게 돼요? 사고가 나면 긴급 출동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이 부분은 문명을 위험으로부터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빈도가 높고 피해량이 많고 피해에 이르는 과정이 다양해서 그냥 놔두지 않고 이건 적어도 돈과 조직을 갖출 수 있는 관리 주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소방은 인명구조와 관련된 상황들, 풍수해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에 다 개입하지만 그 중심에는 화재 업무가 있는 것이고, 화재 업무에 대해서는 예방 단계부터 시작해서 대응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번 학기의 과목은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 제가 사례를 많이 할 거예요. 사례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여러분도 팀을 짜서 한 학기에 한 번 정도는 숙제를 해야 됩니다. 발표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사례를 설명하면서 제가 이 건축의 시스템이라는 것, 어떻게 통합적으로 화재 피해를 억제하도록 만들어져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원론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응용적인 부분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 한 학기라는 게 너무 짧아가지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제가 설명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스스로도 호기심을 가지고 또 이런 그 주변의 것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개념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납득이 갈 때까지 집중을 해야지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기억력과 판단력 등의 머리를 다 통째로 쓰고, 그런 상태에서 또 공부한 거에 대해서는 활발하게 discussion하고 이런 그 딱따구리 같은 그런 태도로 한번 과목에 임해 볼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 학기에 또 제가 2학년 과목의 소방 엔지니어링 특론을 맡고 있는데 이게 좀 이렇게 되니까 맨날 좀 어려움이 있어요. 한 학년은 들었고 안 들은 학년과 합반을 하다 보면 안타깝지만 한 번 들었던 얘기는 제가 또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2학년들은 아, 저거 지난 학기에 들었는데 그러지 마시고 좀 참고 한 번 더 들어주시기를 이해를 제가 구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한 얘기인데도 처음 들었는데 그건 지난 학기 온라인이었으니까 안 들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새롭게 들리는 거는 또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 뭐 이런 개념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뭔가 새롭게 개념과 지식을 추스려 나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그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오늘 화재 이외에도 좀 다양하게 사례를 볼 만한 것들을 해놨고요. 또 이제 이 아주 원론적으로 건축물에서 지금 주로 우리가 성능평가, 성능 위주 설계 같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기본 개념들이라든가 또는 건축에서의 특히 재료 문제, 구조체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오프라인 시간을 이용해서 제가 그 설명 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러한 내용들이 이번 학기에 주를 이루도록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학교 생활인데요. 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서로서로 의지가 되고 서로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상대방을 누가 많이 만드느냐는 게임이잖아요. 세상이라는 건. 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들을 나와 함께 신뢰 관계를 구축하는데 소질이 없는 사람은 빨리 결혼해서 식구라도 많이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뭐 새 사람 못 만나는데. 근데 확실히 세상이 아무리 각박하다 해도 벌써 친화력이 좋고 인격이 잘 나가시는 분들은 어떤 사회에서든 자기 편 또 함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동지들을 많이 만들어 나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됨으로써 스스로도 역시 발전을 하죠. 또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책임감도 강해지고요. 또 인생 효율이 좋아지는 거죠. 가성비도 좋아지고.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서 2년간 거의 다들 그냥 서로 모르고 지냈거든요.
불행하죠. 그래서 이번에 졸업한 석사과정은 제가 이름하고 얼굴이 매치가 안 돼서 코로나 끝나면 별도 모임을 좀 가지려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가능하면 좀 방문하고 싶은 것들도 있고 코로나 상황 봐야 되지만 그런 것들 이외에 4월 말, 또 5월 말, 빠르면 3월 말도 생각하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요 두 번은 요 야외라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외부에서 모여서 함께 서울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서울 시립대학을 나오고 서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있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서울에서 볼만한 곳을 방문을 하고 그날은 함께 걸으면서 서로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런데 인원수가 44명 정도 되기 때문에 고민이에요. 이게 네 번에 거쳐서 하면서 팀을 네 번에 나누어서 그러면 한 팀이 한 20명 정도가 이렇게 두 번씩은 하게 되잖아요. 뭐 그렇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목적은 저하고 여러분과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함께 가까이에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5월 말 우선은 어떤 형식이 되든 간에 4월 말, 5월 말에 해당하는 그 일요일은 저희가 지정해서 말씀드릴 텐데, 이 조상의 성묘 가는 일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하여튼 수업의 일환이라고 생각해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같은 휴일을 하루 빼야 됩니다. 하루 빼서 이제 하루 종일이 아니겠지만 주로 뭐 오후 시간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 회식까지 이어지는 그런 그 학교 행사 겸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업은 참석을 안 하면 그냥 결석이 아니라 이건 굉장히 스스로 속해 있는 그 사회를 배신하는 그런 그 행동에 그 준하는 그런 그 눈총을 받습니다. 동료들로부터. 그래서 꼭 참석을 해주시고 함께 즐겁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되겠고요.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마음에는 좀 안 들겠지만 나름대로 좀 찾아봐서 목적지 또 식사 장소 등은 저희들이 결정해서 드릴 겁니다. 여기서 저희라고 얘기하면 우리 연구소에 있는 친구들이고 여러분들은 지금 같은 과정 중에서 연구소에 근무하는 친구들이 저하고의 연결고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전해 듣고 또 앞으로도 공지를 할 것이고 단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꼭 참석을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또 이외에도 여러분들은 평일날 하는 관계로 시간 확보하기가 어려운데 평일날이 수업이니까 주말을 이용해서 혹시라도 좀 더 시간을 뺄 수 있으면 어떻게 잘 해서 이 한두 군데라도 이 재난과 관련된 물건들을 설계를 하거나 또는 제조를 하는 곳을 방문을 해볼 것입니다. 평일날 수업 중에 하루 정도는 저희들이 설계업체를 방문해서 현재 하고 있는 설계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서로 한번 discussion을 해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조업 등등에 있어서는 또는 연구시설에 있어서는 평일날 가기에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주말을 이용해서 가야 하는데, 주말을 이용해서 가려다 보면 그쪽 공장이 놀면 또 못하니까 저희들이 이번 학기에 계속해서 지금 좀 방문처를 두고 고민을 하고 또 협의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드린 말씀은 우리 수업의 의미, 딱따구리 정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1, 2학년 같이 40명이 넘는 우리 동지들과 함께 공부를 한다. 그리고 이 건축물에 대한 것부터 시작해서 여타 재난에 대해서도 함께 discussion하는 기회가 될 것이고, 팀별로 미션이 부과된다. 또 이틀 정도는 교실을 떠나서 우리가 야외에서 친목을 도모하면서 대화하는 기회를 가지려고 하니 4월 말 5월 말의 마지막 일요일 정도가 될 것이나 일정은 별도로 말씀을 드리겠다. 이외에도 현지 방문 등이 있을 예정이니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다음 수업 시간까지 우리가 대선을 치르는데 다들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꼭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이 민주정치의 이 참여정치의 일원이 돼서 또 세상을 위해서도 자기의 의사를 꼭 밝히도록 합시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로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대신하겠습니다. 원래 이거 4시간씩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2주일치를 모여서 4시간을 하게 되는데 야간 수업이니까 제가 대면 수업은 45분짜리 수업 시간을 4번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원칙적으로 교육부에서 유연한 시간 학습제가 가능해져서 우리 학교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뭉쳐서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야외 수업 시간이 길어지면 또 별도 허가를 통해서 그 시간에 산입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는 좀 유연한 수업이 가능해졌고요. 수업 시작 시간은 원래 같으면 6시쯤 하면 좋은데 여러분들의 교통 편의를 생각해서 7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7시에 의뢰 시작하면 7시 반 이렇게 늦으면 좀 너무 힘들고 기다리는 친구들을 생각해서라도 7시부터 시작을 하고 늦게 또 그 직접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김밥이 우리나라식 샌드위치잖아요. 수업 시간에 김밥 먹거나 햄버거 먹는 걸 보고 제가 뭐라 그럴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알아서 준비가 돼서 또 이 식사라도 좀 채워가면서 수업을 하게 되는 뭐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원래 오프라인에서는 그렇게 하고 여기 시립대 도시과학대학 대학원에서는 대학원위원회 이름으로 늘 김밥과 음료수를 준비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부분 확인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하루빨리 즐거운 모습들 만나 뵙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느닷없이 오프라인이 금지되고 온라인으로 전환돼서 오리엔테이션 겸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오늘 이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시험 볼 거는 딱따구리 정신을 네 가지로 써라. 뭐 이런 정도만 시험 문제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앞으로 수업에 참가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그렇게 해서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제 모처럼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